차량 운행 중에는 좌석에 설치된
잘 먹었습니다. 배내고개 도착. 자, 출발, 출발. 배내봉. 간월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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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하나, 둘, 셋.
신불산으로.
내일 아침 먹을
아침 먹을 곳이라고.
어, 우리 주황색.
아줌마가 내 다리 옷을 뭘, 저 와주라노.
신불산.
야, 더 나와. 자, 일로 와. 그 물만 넣으면 그, 끓어?
몰라.
근데 이게 많으니까 의자에 앉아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의자 다리가 기는 게
아.
아, 안 오므려도 돼.
나 안 보이지?
아휴, 이런 데로 여자친구랑 와야 되는데. 맨날.
영축산.
대박이겠다.
감사합니다.
이거 완전 매니저가, 아, 매니저가 이거, 어?
아무것도 몰라요.
가방을 갖다가, 어? 어, 시간을 안 빼놓고.
마트 도착. 아, 얼마 전까지 전화를 해서 마트가 된다고 해서 왔는데 갑자기 영업을 안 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다른 데로 이동하려고 해요. 크, 소리가 아주 그냥, 아 진짜 하는 거 별거 없다.
아, 진짜 사는 거, 야, 행복이 그래 멀리 있지 않더라.
이게 진짜, 아, 이, 이런 게 진짜 행복이지. 자, 이제 먹었으니까 또 가야죠.
아. 어, 이, 저기 가봐. 어.
너무 힘들어.
아, 진짜 들머리부터 좀 빡세 보인다.
야, 나 시작부터 가기 싫어. 나 시작해서 가기 싫어.
진짜 여기가 그렇게 힘들답니다, 진짜. 어.
싫어. 아니, 끝까지 이래.
하늘이 보입니다. 삼거리 나이스. 우!
안 뛰고 있어.
다 와서 진짜 끝났어.
너무 싫어.
역시 짜오님 또 아무렇지 않은 척하면서 온...
그랬대야지. 아무렇지 않은 척.
와, 아 진짜 이제껏 봤던 이제껏 봤던 억새는 진짜 다, 다 장난이구나. 우! 평화롭다.
라스베가스 그 도시 거기 빼고 다 사막이래. 사막, 사막에 그게 있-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
아, 사막이래?
어, 그 근처, 그 근처는. 주위는.
라스베가스는 사막이랍니다.
<laughs> 아니, 그 주위, 주위, 아니, 난 그렇게 들었어. 주위로, 주위. 주위가 그렇다고 하더라고.
또 이렇게 밤이 깊어가는 거죠. 달이 아주 밝네요. 반대편에선 해가 떠오르고. 결로를 이용한 텐트 스킨 청소 한번. 어, 결로가 없는 텐트는 없는데 어, 그것이 체감이 얼마나 되느냐의 차이 같아요. 어, 나름 양호한 것 같네요. 이웃집에 한번 놀러가 볼까요? 여기는 리딩자분의 텐트인데 어, 아직도 일어날 생각을 하지 않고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꺼져.
문전 박대하네요. 여기는 떼미님네 집인데 어, 뭐 꿀렁꿀렁 하는 걸 봐서 안에서 이제 정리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베베님네 집인데 뭔가 텐트가 좀 스킨이 왜 이렇게 흐물흐물하는 컨셉인가? 이건?
짱짱하게 안 쳐서 그렇잖아.
약간 경험이 좀 많으신 분들일수록 텐트를 대충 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다시 가야죠. 재학산 정상. 우! 삼 대 백패킹 성지 천황제.
샘물상회.
이만 천 원인데.
짠.
아, 이쁘다, 근데.
아, 또 먹으니까 또 힘이 나는 거죠?
그치?
마지막 능동산. 하지만 가지 않지. 끝나간다. 다시 배내고개로 원점 회귀했습니다. 하산 완료.